함께 찬양할까요?
슬퍼하며 울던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널 위해 죽으신 예수님께서 어두운 권세 이기고 부활하셨네. 믿음으로 예수님 부를 때에 주님 우리에게 찾아오세요. 슬퍼하며 울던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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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ing. 어두운 죄에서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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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ing. 영원한 생명으로 turning. 나는 변화됐네. 예수님 만나고 나는 달라졌네. 말씀을 따라 turning. 더 이상의 내가 아니야. Turning, turning. 예수님 만나고 변화된 나 turning, turning. 전에 알던 내가 아니야. Turning, turning. 오직 믿음으로 변화된 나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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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ing. 예수님 품으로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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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ing. 주님의 뜻으로 turning. 나는 변화됐네. 예수님 만나고 나는 달라졌네. 말씀을 따라 turning. 더 이상의 내가 아니야. Turning, turning. 예수님 만나고 변화된 나 turning, turning. 전에 알던 내가 아니야. Turning, turning. 오직 믿음으로 변화된 나. Tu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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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ing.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사랑의 하나님, 죽기까지
사랑의 하나님,
함께 기도해요.
우리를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부활하셔서
사랑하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
허락하신 하나님, 오늘의 예배를
오늘의 예배를
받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받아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예배를 통하여
오늘의 예배를 통하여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부활의 기쁨이 누리는
헤븐킨더 친구들이
헤븐킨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되게 해주세요. 사랑으로 섬겨주시는
사랑으로 섬겨주시는 선생님들과
선생님들과 전도사님을 축복하시고
전도사님이 축복하시고 새 힘 주시며
새 힘 주시며 오늘 드려지는 예물을
오늘 드려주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기쁘게 받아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사랑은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을 은혜로 채워주신 하나님께 감사로 예물을 올려드립시다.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잠언 4장 7절 아멘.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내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잠언 4장 7절 아멘.
오늘의 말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 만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누가복음 24장 7절 말씀. 아멘. 헤븐킨더 친구들 안녕! 친구들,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지난 고난주간 동안 예루살렘에서 많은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셨어요. 바로 오늘이 그 부활주일이에요. 친구들, 숨을 크게 들이마셔 볼까요? 그리고 숨을 한번 크게 내쉬어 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하...
하. 자, 그리고 두 눈도 깜빡깜빡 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살아있다면 숨도 이렇게 쉴 수 있고 두 눈도 깜빡깜빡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뛰어당기고 돌아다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죽으면 숨을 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눈도 뜰 수 없어요. 죽은 사람은 다시 숨을 쉴 수도 없고 다시 살아날 수도 없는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대요. 우리 예수님의 놀라운 부활 이야기 함께 들으러 가볼까요? 예수님께서 죽으신 지 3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예수님이 죽으시다니 너무 슬퍼요. 예수님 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예수님의 몸에 향기로운 기름을 바르러 가요. 예수님을 잘 따르던 여인들은 예수님이 계신 돌 무덤을 향해 걸어갔어요. 어머나, 친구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굳게 닫혀 있어야 할 돌 무덤 문이 활짝 열려 있었어요. 여인들은 깜짝 놀라서 돌무덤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 안에서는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어? 예수님이 보이지 않아요. 예수님이 누워 계셔야 하는데 무덤은 텅텅 비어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그때였어요. 여인들에게 천사가 나타났어요. 여인들은 너무너무 무섭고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었어요. 하지만 천사들은 여인들에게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천사들이에요. 혹시 예수님을 찾고 계신가요? 이곳은 죽은 자들의 무덤이에요. 왜 살아계신 예수님을 이곳에서 찾나요? 여인들은 천사의 말이 도무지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할 수 없었어요. 천사들이 다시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하셨던 말씀 기억하나요? 여인들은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천사들은 여인들에게 이야기해 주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다고 이야기하셨잖아요. 아, 맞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지. 우리 친구들, 오늘이 바로 예수님이 죽으신 지 3일째 되는 날이에요. 예수님의 무덤이 텅텅 비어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대로 예수님은 죽으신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이에요. 여인들은 걱정했던 마음이 사라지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에 너무너무 기뻤어요. 여인들은 당장 마을로 달려가 사람들에게 이렇게 외쳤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사랑하는 헤븐킨더 친구들, 한 번 더 오늘이 무슨 주일이라고요? 맞아요. 오늘은 바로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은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이날 이후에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 주셨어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고 기뻐했던 여인들처럼 우리 헤븐킨더 친구들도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기뻐하며 전도사님을 따라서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세상에 전하는 우리 헤븐킨더 친구들이 되기를 전도사님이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